성도가 뻔하다는 소리를 듣는 것은 모욕입니다. 뻔한 인생이 아니라 구별되어 본이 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오늘 본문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이 두 번째 기적을 통해서 그 방법을 찾아보고 싶습니다. 예수님은 갈릴리의 가나에 계시는데 34km 떨어진 이 가버나움에서 사는 이 병든 아이를 예수님께서 치료하신 것이죠. 이 사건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 두 번째 표적이 안내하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인 걸까요? 무소부재하신 예수님을 이 두 번째 표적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무소부재가 무슨 뜻입니까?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존재와 섭리가 모든 피조물에 다 깃들어 있다는 뜻이에요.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존재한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이 오늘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가 하는 거예요. 이겁니다. 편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편해지면 안 된다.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죄를 질까요? 지금 여기에 내가 죄를 짓는 현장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죄를 짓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범죄하는 것입니다. 창세기 39장 9절 말씀인데요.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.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. 그러나 요셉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깨닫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짓겠습니까? 라고 포효하며 그 죄의 자리를 박차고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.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면 내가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뜻이에요. 여러분, 성숙한 신앙이라는 게 뭐예요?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이 성숙이에요. 불편해지는 것이 영적 성장이에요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욕구를 다 분출하면 편하죠. 그러나 편해지면 성도로서 뻔해지는 거예요. 기적을 경험하려면 안 해도 되는 일을 해야 돼요. 여러분, 기적은 땀에 비례합니다. 땀을 많이 흘릴수록 기적에 가까워지는 것이죠. 노력이 기적을 일으키지는 못하지만 노력 없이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.